프로콘 그립감이 어떠신가요?
오, 아주 꽉 차고 단단한데요? KKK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헬리샤님, 영상 올라온 마리오 3 플레이 잘 봤어요.
크.
페이커가 울고 갈 신들린 컨트롤 회사에서 감동받아서 울었어요.
오늘도 우실 것 같은데요? 괜찮아? 감사합니다. 아이, 또 이렇게 후원해주신 우리 몽정이들 고마워요. 창원 삼촌님, 합체맛 까마귀님, 프리시우스님도, 아메규짱 귀여워님도, 천년행복로님도, 이구역의 사령관님도, 이자랭님도, 낑깡 바나나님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후원을 고마워요. 가보자고. 이겁니다. 이게 그 악명 높은 슈퍼마리오 더 로스트 레벨이라는 거죠. 출발. 일단 1탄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마리오 게임, 루이지 게임, 마리오 게임으로 가야겠죠? 뭐야? 아, 오지마! 오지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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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점프키 뭔지 보고 있어요. 이런 씨. 가야겠죠?
프로콘을 쓰시니 이제 아 눌렀다고 하면서 컨트롤러 탓을 하지 못하게 되었다.
오케이, 이거. 당근 받아줘. 아이씨. 연습, 연습, 연습. 튜토리얼이란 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아! <laughs> 이것이 프로콘의 느낌이구나. 적응하는 단계예요. 이거 입력이 조금 느려. 스위치를 가까이 둬야겠어. 다시, 다시. 오케이, 이제 감 잡았으니까 제대로 할게요. 훨씬 좋다. 오, 오케이, 오케이. 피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여기 뭐 있다고 했어? 어떻게 올라, 어떻게. 아, 내 버섯! 여기도 나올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야! 나올 줄 알았지? 버섯! 어디가! 내 거야! 왜? 버섯이잖아! 아니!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버섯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절대 못 올라가고. 아, 못 먹네. 그냥 줄 건 존가 봐. 아까 그 버섯 먹었으니까 죽었으니까 스루하고. 아! 아, 왜 찌미타임에 나오는데 반갑다고 인사하는 거야? 뭐야?
그 버섯은 검버섯이에요.
아, 버섯을 볼롱하고 쳐보라고요? 그래 보자. 검버섯이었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빡 쳐가지고는 왔을 때 요쯤에서 오, 우와, 같이 가요. 그만 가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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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나쁜 버섯, 어? 나쁜 버섯을 아니 또 버섯 먹어가지고는 더 좋아지는 줄 알았네. 그래서 안 죽었어. 많이 왔죠? 점프! 아! 됐다. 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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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먹어야 돼요.
나쁜 버섯 먹어서 해치우자.
어디 가요? 여기서 버섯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됐다, 됐다, 됐다. 호호호.
쌤이 이미 우리들의 스타니까 별은 필요 없는 거구나. 맞죠?
<laughs> 별 필요했어. 엄청 필요했다고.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군요. 가보자고. 여기서 와서, 아, 그쪽 말고. 됐다! 버섯 안 먹어요 이제. 무시하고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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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얻어 걸렸습니다. 네. 빠세! 아, 왜? 점프! 점프 눌렀는데 어떻게 안 누른? 점프!
루이지로 플레이하면 점프력이 높아 조금 편해집니다.
아, 다음에 루이지로 죽으면은 가봅시다. 아무것도 없네, 여기. 여기는? 이렇게 먹을 수 있구나. 아하. 여기서 점프. 큰일 날 뻔했어요. 오, 뽀롱. 아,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laughs> 뿅, 뿅, 뿅 하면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화면이 좀 그래요. 우와. 여기 어디지? 하, 여기 어디지?
<laughs> 죄송합니다. 밀고 없애버리고 나의 무서움을 조금만 더 맛보아라. 오잉. 들어갔을 때 이걸 타고 여기서 점프! 나이스! 좋았어! 빡! 1라운드도 못 깰 것 같다고 했던 친구들 나오세요. 됐지? 됐지? 나 도르마무 안 쓰고 진짜 했다. 여기서 1000점 노려봅니다. 점프! 왜 400점이야? 열심히 뛰었잖아. 하지만 game over 당했죠. 그건 어쩔 수 없어. 배워가는 단계라서. 목표치 40% 달성! 긍정적이다, 몽정아.
양호쌤 우승.
예! 감사합니다. 에? 에? 어? 아, 물에서는 그거 막
400점도 잘한 거예요.
400점도 잘한 거예요. 고마워요, 몽정쿤. 물에서는 뭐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갔을 때 도약을 하면서 점프! 에이! 아, 뭔가 길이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이런 이유, 얘가 있는, 아, 점프 눌렀는데 어떻게 안 누름. 씨. 기분 상했어. 루이지 모드 할 거야. 루이지 모드 할 거야. 점프가 높아서, 허, 점프 짱 높다. 쉽다. 응, 여기서 지금 달려! 그만 달려. 와, 방금 들었어요? 저의 기가 막힌 드리프트? 갔다. 살금살금. <laughs> 뽀잉! 아! 다 부숴. 뽀잉. 아! <laughs> 아니, 왜 여기서 쏙 빠지지?
소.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오, 나이스. 타이밍.
헤드 아티스트.
쏙. 쏙. 아니야, 아니야. 데드 아티스트라니. 쏙. 쏙. 아, 쏙 하지 말걸. 쏙 빠졌네.
루이지 좋긴 한데요. 쉽지 않다 이거. 점프력이 마리오에 맞춰져 있어서
아티스트 맞네.
쉽지 않네.
뭔가 마리오보다 더 미끄러지는 링.
아잉.
한 칸 정도 빈칸은 달리기로 건너뛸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해보자 다시. 루이지
Dead end restart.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아, 쟤 왜 오지? 화면 벗어나가지고 안 올 줄 알았는데? 이걸로 처리한다. 아, 풀은 안, 제초가 안 되네요. 네가 왜 올라가 거기! 같이 가! 됐다. 잘하죠? 아! <laughs> 잘하죠?
아직 1-1인 거 보니 제가 별로 안 늦었군요.
어서오세요! 와, 깜짝 놀랐다. 올라가, 올라가. 안전하게. 한 칸 정도는 달리기로 커버할 수 있지만 살살 가. 안전제! 안전제일! 불살! 마무리지만 모든 걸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려줘. 너도 살려줘. 아, 죄송. <laughs> 아, 죽지 않았어요. 불살! 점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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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한 번도 안 죽고 왔는데 이번에야말로 1000점 노려보자. 하나, 둘, 삼, 야! 오, 2000점! 응, 2000점이야. 누가 100이라고 그랬어. 잘했다. 루이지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양호쌤 부스.
고마워. 기분 나쁜 소리. 오잉. 이제 루이지 같은 경우에는 점프력이 좋으니까요. 뛰어보자고. 도약해서. 슉슉. 보잉 보잉 보잉. 그렇지. 마리오는 못하는 거였구나. 올라갈 수 있겠는데? 에, 안 되네. 한 번 더. 아이, 안 돼. 줄 건 줘. 버려. 에! 살려주세요. 어떻게 하지?
나 지나갈 수가 없는데? 웅크려서 지나가기? 아이씨. 화염꽃 먹어야 되는데. 일단 화염꽃이 문제가 아니라 방법이 없어서. 대시하다가 앉기? 좋은 생각이야. 대시하다가 앉기. 대시하다가 앉기. <laughs> 대시하다가 앉기. 오! 와우! 땡땡걸! 그러면 여기서 또 대시하다가 점프하기! 그렇지. 날로 먹겠습니다. 야, 밑에 길은 죽었겠다? 내려왔으면은. 뽀롱! 야, 밑에 길은 죽었겠다? 갔으면. 응, 안 속아. 점프! 왔다, 왔다, 왔다.
루이지 옷 저 꼭지만 구멍나 있는 것 같아요.
뭔 소리 하는겨? 아, 내려와 버렸다! 괜찮아. 한 칸 정도는 도약! 아, 됐다. 들어가야 될 듯. 엄청 보채네. 천천히 가도 되잖아요. 빰! 2000점? 엄청 잘해. 내가 말했잖아요, 여러분. 멍청이들. 아, 말했잖아. 그 컨트롤러 탓이었다. 원래 이 정도 실력이에요. 뭐야 이거.
이게 프로콘의 힘.
이것이 프로콘 파워! 아! 아, 좀만 해줬네. 프로콘 파워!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점프를 이제부터 도르마무의 시간입니다. 점프를 그냥 해서는 저기까지 못 닿거든요, 도약이. 에? 와우! 우와! 너무 신나서 주체를 못했어. 아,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laughs>
전방 50m 앞 나락입니다.
아우, 아유, 진짜. 여기서 정신 차리고 점프를 해야 돼요. 여기서 바로 점프. 오케이, 가자. 점프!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바로 점프. 도약하면서 점프. 도약하면서 점프! 빠색! 거북이가 있었네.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약하면서 점프! 하고 거북이가 있어. 오케이, 줄 건 줘. 점프.
잠깐, 한 번만요, 한 번. 이거 10데스로 치지 마. 이거 잘못. 이거 10데스로 치지 마. <laughs> 진짜 돌게. 아씨. 아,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마의 구간인가? 여기 원래 깨기 어렵게 해놨네요. 죽어라. 저 오징어, 유게이는 뭐야 저거?
무한지옥에 갇힌 루이지.
풀렸지롱. 점프. 큰일 날 뻔했다. 거북이 기다려. 어쩔 수 없어. 타이밍 있는 거야. 여기까지 올 것 같은데? 옆으로 살짝 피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북이 내려갈 때 점프! 빠세이! 갔을 때 또 점프! 도약 점프네요. 왐! 에? 에! <laughs> 잠깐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니, 나는 허용하지 않았다고. 여기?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에? 아니야, 여기. 저거 바로 죽어, 그냥. 여기서 다시 해야 돼. 어휴휴휴. 뭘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치사해. 이쯤? 살짝. 뭐야, 쟤 페이크 쓰는데? 쪽숨을 다메! 호통 쳤더니 갔어요. 도약해서 점프, 점프. 오케이, 됐다. 후라이! 자, 지금부터 문제네요. 도약, 점프. 어떻게 가, 이거를. 잠깐만. 멈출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되겠다. 루이지의 점프력으로.
자기 쌍굴은 뭔가 야해 보여요.
야하다고요? 볼게. 저기 왜 야해? 아, 찌찌라서. 찌찌 같아서. 여기서 뽕! 좀 멀리서 점프를 해야 되나? 이해했어. 완벽하게 이해했다. 여기서 점프라는 거지. 이쯤에서 점프. 아, 너무 짧았다. 어딜까? 바로 점프 한 번 더.
아, 의미 없는 도약이었다. 이 나무에서 이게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 볼롱하고 솟아오른 이유가 있을 거야. 여기서 하라는 소리죠? 맞았는데 너무 갔다. 이해했어. 우리가 맞았어. 여기가 맞았어. 점프했는데 하, 깨달음! 님들 이거 봐요. 봐봐. 아, 죽는 거 말고. 죽는 거 보지 말고. 여기서 점프를 하는데 바로 점프를 해서 가는 거야. 그건 거 같아. 봐봐. 이렇게 점프? 이렇게 점프? 맞다! 맞췄다.
재활용 버리고 왔는데 저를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군요.
뭔 소리야. 아니야, 나 진지해. 줄 건 줘? 분리수거. 아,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이러, 아니, 왜 이러미니? 잘했는데. 여기서 오숑 해서 될 것 같은데. 해보자, 해보자. 아유씨. 이해했어. 아니, 그게 아니야. 이해했어. 근데 이해하긴 했어요. 여기서 뛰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자, 아니야! 넘어갔잖아! 저게 도르래가 올라왔을 때 기다려야 된다.
오라 달큰한 죽음이여.
잠깐만. I know!
천천히 해보세요.
아니야!
크크.
떨어졌는데요! <laughs> 팔판이 떨어졌는데요.
이해 못함.
아니. 이해했어, 이해했어. 여기서
타이틀 죽음을 이해하.
<laughs> 죽음을 이해를. 뭐래! 점프! 점프! 야, 또 왜? 또! 아니, 점점 안 좋아, 상황이 안 좋아진다, 다시. 아, 점프 안 눌렀다. 점프를 안 눌렀어. 점프! 점프! 아! 어? 어? 이거? 안 닿네요? 아이씨. 한 방에 그냥 뛰어넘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도르마무 저 거래할게요. 거래한다고.
<laughs> 당근이세요? 아니, 아니야. 이해했다. 여기. 여기서 천천히 노래 따위는 중요치, 그렇지. 중요치 않았어요.
아이, 400점이네. 이 도르마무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몇 분 됐냐? 우리 언제 퇴근해? 23분?
양호쌤 우승.
감사합니다. 야, 1스테이지 깼다고 저렇게 또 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 침착해. 침착해. 어이. 침착. 너무 침착했잖아. 침착. 아, 좀 더 써. 침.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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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에?
불나방 양호쌤.
아니, 좀 춥더라고. 뜨끈한 데 들어가고 싶었지. 내 이럴 줄 알았다. 아이고.
침착할수록 돌아가래서요.
으아, 와, 우와, 와, 와, 와.
일스티아닙니다. 째삼략.
천천히, 천천히. 맞아요. 침착할수록 돌아가랬다. 돌면? 지금! 나 근데 존만해서 안 맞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뒤로 보내자. <laughs> 내가 보내주면 어떡해. 뒤로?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몇 번 죽는 거야. 똑같은 데서 멍충아.
돌아가라고 했지 돌아가시라고 하진 않았어요. 크크크.
아, 그쪽으로 보내면 안 되는데 또 올 것 같은데? 안 온다.
천장에 크게 점.
감사합니다. 이거 나 안 맞을 것 같은데? 깜짝아. 뜨거워.
거북머리에 박는 양호쌤 헤으.
구워지고 있어요. 안 박았어요. 그리고 박을 게 없어. 박을 게 없다. 박을 게 없다. 하나 피했으니까 가능성이 있어. 지금. 아이씨, 어렵네.
으아아 플라잉 배추겉절이다.
갈 수 있나? 아유. 실비김치! 아. 실비김치! 아. 실비김치! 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온다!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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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와! 그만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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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실비김치 보내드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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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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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침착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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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하고 돌아가는 거 조심해.
아, 교장실에서 전합니다.
지금! 빠세! 빠!
양호실에서 신음소리가 들린다는 제보가 있으니 학생 여러분은 접근을 자제해주시고 양호 선생님은 뼈 삭지 않게 적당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에?
저는 뼈 안 사가요. 건강해. 이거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 우리? 여기서. 엘베. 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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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쿠파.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불 쏘면 피해주고,
아싸 루이지 김치 잘 먹네. 한국인인가벼?
불 쏘면 피해주고, 불 쏘면 피해주고. 그만 쏴! 이 자식아! 빠세! 잘 가라. 요딴 게임이었습니다.
한테 오빠 동생으로 지내자는 얘기 듣고 멘탈 깨졌었는데 덕분에 오랜만에 웃어요.
야!
감사합니다.
썸녀요? 이제 자리 비었네? 내가 차지해도 되겠나? 감사합니다. 이거 맛만 볼게요, 이 스테이지. 하진 않을 거예요. Nice. Super through. 나올 줄 알았지. 달려서 같이 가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유 세상에. <laughs> 같이 가자 했잖아요. 한 번만 먹어보자. 재밌을 것 같다. 어느쯤에서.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그만 가요! <laughs> 아. <laughs>
별과 함께 사라지다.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였나? 이 뒤에 거였나? 그리고 여기서 나왔었죠? 다 뒤졌다. <laughs> 내가 뒤졌다. 좋았어. 오늘 해본 로스트 레벨 별거 아니구만. 오히려 2보다 쉬웠다. 무뽑기보다 쉬웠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아, 이제 꺼져. 아, 수험 때 이제.
오늘의 결론 프로콘 짱짱맨.